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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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어, 괜찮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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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지러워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잡아! 아!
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러는 거야? 아, 정말. 아, 도대체 그동안 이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. 아유, 얼마나, 얼마나.
오늘 밤 주인공은 너야, 너, 너야, 너. 아이들보다 센터를 또 좋아하나 대한민국 원조 센터. 아, 서, 아, 자, 후. 덤벼, 덤벼, 덤벼. 서장훈 덤벼.
이게 시청자분들이 생각할 때는 이게 누가 시켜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백 퍼센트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. 이걸 못 해가지고 안에 뭔가 많이 쌓였는데 아, 이런 프로가 생겨서 다행이네요.
잠깐만, 너무 힘들어.
아, 난 입장부터 찍는지 몰랐어요. <laughs> 와!
왜냐면 걍나 오프닝이 다거든. 저 이제 전 농구선수, 현 방송인, 농방인, 전 씨름 선수, 현 방송인, 시방인.
네.
자, 농방인 대 시방인. 아, 원래 항상 게스트 분이 이 오프닝을 댄스로 항상 밝혀주는데
댄스요?
원래 춤을 내가 안 춰.
네.
근데 원래 사실은 이제 장훈이를 춤을 시키려고 그러는데 춤을 또 추라고 그러면 얼마나 투덜대겠어.
아, 네.
그래서 장훈이 대신 내가 춤 춘 거야.
아,
원래 게스트한테 춤을 시킨단 말이야.
어.
혹시 못 믿으시는 분 있으면 그 김종민 편을, 김종민 편 보시면
아, 종, 종민 왔다 갔어요?
춤을 한 두 시간 추고 왔어. 야, 근데 종민이한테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
없는 얘기를 다 지어내서 하는데 그래, 야, 내가 외국에서 짱돌을 들고 죽였다고 내가 쫓아갔다는 거야.
와, 와,
돌을 들고 저를 죽이겠다고. <laughs> 으아! 하면서 따라왔는데.
내가 짱돌을 들고 죽였다고 내가 쫓아갔다는 거야.
와.
그게 말이 되니?
말 같지도 않은 얘기. 말 같지도 않은 얘기.
종민이한테 한마디 해줘. 종민이한테 좀.
뻥도 좀 살살 치면서. 아니, 진실성 없이 방송을 들으래. 왜?
농방인 오늘 씨방인 이렇게 편 들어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?
다 뻥쟁이야. 다 뻥쟁이들이야, 다.
아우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아우, 다행이다.
이 막 이렇게 침소봉대하고 이러고.
그러니까 침소봉대.
예. 그러니까 수근이가 그런 얘기를 하면 잘 안 믿는데 종민이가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 그래 하고 또 믿을 수도 있다고. 순수해 보이니까.
그러니까 수근이도 좀 침소봉, 침소봉대 막.
걔는 진짜 걔는 요만한 거를 한라산만하게 만들어.
아, 먼지를.
먼지 같은 거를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뻥을 치고 다니는지 몰라.
아니 근데 종민이 얘기는 이제 이게 진심으로 와닿았는지.
아니, 죄송한데 나 불러놓고 김종민 얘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.
종민이 안 궁금해?
뭘 그렇게 궁금해 맨날 보는데.
아니 근데 지난번에 이게 또 주제가 김이나 씨 아나 작가?
네, 알죠 알죠 알죠.
작곡가. 오, 생각지도 못해도 반박을 하는 거야.
무슨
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냐?
어.
Time is gold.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거야. 시간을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? 시간.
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? 아? 그런 거지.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침대를 돈으로 살 수 있어.
어.
그래서 달콤한 꿈은 그것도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거라고.
본격 뜬구름 방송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혼자서 뭐 한다고 그러길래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.
이 얼마나 철학적.
완전 완전 이거 다른 사람이면 여기서 오 이러면서 오 이러면서 얘기도 못하고 아유 정말
대한민국에 대한민국에 안 통하는 사람 딱 두 명 있어. 김민철, 서장훈. 야, 두 명 다 안 받아줘.
답답하다 답답해 진짜.
야, 두 명 다 안 받아줘.
아,
아니 근데 이게 얼마나 철학적이냐는 거야. 얼마나 서정적이야.
아이 왜 나한테 김이나 김이나 작사가 얘기를 왜 나한테 물어봐. 내가 어떻게 알아.
그러니까 자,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접근을 해보자는 거지. 그냥 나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의 시간을 돈으로 한 사람이 얼마일까? 이게
몰라요. 어떻게, 뭐해, 왜 이렇게 이거 꽂힌 거예요 시간에 도대체. 오늘 주제가 시간이에요?
그러니까 어마한 이 값어치의 시간을 오로지 이 농방인과 시방인을 위해서 투자해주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잖아.
아,
그분들을 위해서 이 세상 어떤 거하고 바꿀 수 없는 가장 값비싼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만!
이 얘기 이 얘기 하려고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어.
이 세상에서
<laughs>
어디에서 볼 수 없는 이렇게 농구 슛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서장훈입니다. 이렇게 딱 이렇게 왼손을 거들 뿐 딱 이렇게.
진짜. 아니 근데 이런 거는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내가 국보급 센터다. 최다골 기록 보유자다. 내가 서장훈이다. 서장훈 씨의 본인 소개 카운트다운 오 초 전, 삼 초 전, 일 초 전, 본인 소개 큐!
자,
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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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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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.
자, 진짜 하래서 하는데.
하하, 하하, 어,
자, 전, <laughs> 전 어, 국보센터 현 방송인 서장훈입니다.
와!
서장훈입니다.
와!
이런 걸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정말 저랑 결이 달라요.
걍나와. 장훈이 이야기하면 사실 이수근이가 이제 빠질 수가 없잖아.
네.
수근이가 그냥 나와에 나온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?
얘기 안 했어요.
<laughs> 아 그래?
네, 뭐 일정을 다 일일이 같이 공유하거나 이러질 않아가지고
그러면 이수근 편을 봤어?
안 봤어요.
솔직하게
솔직하게 안 봤습니다.
걍나와 안 봤어?
예.
모니터 하나도 안 하고 논 거야?
예.
그게 무슨 attitude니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,
야, 너 완전히 마인드가 썩었구나. 야!
그게 아니라, 들어보세요.
야, 이런, 이...
들어보세요. 내 생, 내, 그 뭐, 저는 일부러 안 봤어요. 왜냐? 딴 사람들이 나와서 한 걸 보면 그 사람들하고 비슷하게 갈까 봐 아예 안 보고 완전히 새로운 나만의 회차를 좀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아예 안 봤어요.
그래도 주변에서 이수근이가 그냥 나와가지고 장훈이 이야기 언급한 거는 들었지?
언급했다는 것만 들었어요.
어.
근데 뭐라 그랬는지 몰라요.
뭐라 했을까?
뭐 별로 관심 없어요. 뻥쟁이가 뻥이나 쳤겠지.
잘한다, 잘해. 참 표정 자체가 톤이랑 너무 어울려. <laughs> 아, 그러면 장훈이는 수근이한테 불만이 있어? 솔직하게 우리 어느 메이크업 지우자고.
어, 큰 불만은 없는데 의외로 걔도 투덜투덜 많이 돼.
아, 아닌데. 두들각 아닌데.
아니, 걔 투덜투덜 많이 돼. 근데 나보고 자꾸 투덜댄다고 그러잖아.
그렇지.
근데 걔도 만만치 않아, 사실은.
아,
아, 근데 이제 그 모든 걸 내가 이제 뒤집어 쓰는 거죠.
아 조금 더 두들대니까.
아, 그다음에 걔가 이제 정이 없어. <laughs> 잘 챙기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
그러니까 이수근이가 이승기에게 야 평상시에 좀 이렇게 연락 좀 하고 살자.
전화도 자주 하고 형한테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.
너 그렇게 살지 마라. 이렇게 자, 말할 자격이 없네?
잘못됐다기보다는 이승기, 이승기 바빴겠지.
어? 근데 나한테 전화했거든.
음, 형이랑 좀 다르지, 이수근이랑.
어?
느낌이. 이수근은 왠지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아니 근데 이제 수근이 많은 아니 전화할 때 그냥 뭐 이렇게 종민이 전화하고 호동이 전화할 때 아 그냥 전화번호 한 번 더 누르면 되는 건데 그건 인간적으로 서운하다 그거야.
근데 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녹화 몇 시간이야?
어.
나 불러놓고 김종민, 아까 김이나 작가, 이승기, 이수근 벌써 한 편 나왔겠는데
이수근 재밌잖아, 재밌잖아.
혼자서만 신나가지고 진짜
내가 신나 보여?
되게 신나 보여. 아니 원래 이렇게 혼자서 진행하고 이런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 정말 네이버NOW 감사합니다.
내 마음대로, 내 하고 싶은 대로. 아.